네, 안녕하세요. 체인링크 홀더 여러분들, 정준호 트레이더입니다. 지금 체인링크가 전형적으로 좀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 홀더 여러분들 지금 절대 일단 이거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뒤에 생각보다 이제 좀 크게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홀더 여러분들 조금만 더 이거 홀딩 하셔가지고 수익 더 키워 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먼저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이거 아직까지 이거 매수 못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좀 정확한 가격들을 제가 다 짚어드릴 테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좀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거는 이 코인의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이제 들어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가격이 이게 움직일 수가 없다라는 거를 이거를 절대로 일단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이거 체인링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이제 지금 잘 들어와 줬죠. 근데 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거 제가 주봉상으로 좀 가서 말씀을 드려볼 건데, 이제 이거 지금 체인링크는요, 지금 보시면은 작년 십일월에, 지금 작년 십일월에 여기 있죠. 지금 이 구간이 바로 물량을 일 차적으로 매집을 했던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 매집한 물량을 좀 팔아먹기 위해서 지금 체인링크가 뒤에 파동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 매집한 물량을 지금 팔아먹기 위한 이제 과정인데, 아까도 제가 뭐라고 했었죠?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선 거래량이 들어와줘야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 거래량이 들어와야 되는 가격이 사실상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이거를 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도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어디냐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장소가 항상 이제 과거에 사람들이 좀 매수를 많이 한 이 매물대 구간이다라는 거를 요거를 좀 절대로 까먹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지금 작년 십이월에 거래량이 들어옴으로써 이제 뭐가 만들어졌어요? 매물이라는 게 좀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그 지금 매물의 상단 가격이 얼마냐면 지금 대략적으로 지금 삼만 육천 원, 그러니까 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 요 정도까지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가격입니다. 이 삼만 육천오백 원. 그리고 이제 이거 네 시간 봉으로, 이제 네 시간 봉으로 가서도 제가 이거 설명을 좀 이어갈게요. 이제 네 시간 봉으로 와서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좀 넓게 한번 펼쳐볼게요. 이렇게 해서 보셨을 때 이제 거래량이 지금 어디에 터져 있어요? 뭔가 지금 여기 라인에 거래량이 좀 터져 있는 느낌 보이시죠? 그쵸? 지금 여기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어쨌든 가격대예요. 그러니까 뭐 대략적으로는 지금 삼만 오천오백 원 그리고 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 지금 여기 가격 사이를 보시면 좋습니다. 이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예요, 이게. 그래서 저는 지금 체인링크 홀더 여러분들께서도 아직까지 얘를 이제 좀 매수를 못 하셨다라고 하면은 좀 이거 돌파할 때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매도에 대한 부분인데 이거는 이제 월봉상으로 좀 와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지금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 작년 십일월이 제가 분명히 이제 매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위에 그래서 매물이 지금 없어요. 지금 좀 텅 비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굉장히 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지금 이제 좀 우리 체인링크 홀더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 거는 지금 절대 일단 매도하시지 말라라고 좀 얘기를 드리는 건 전형적으로 어쨌든 파동을 그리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이왕 좀 더 버텨서 이 뒤에 더 크게 나오는 지금 이 파동을 이거를 한번 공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제가 좀 정확한 이거 매수하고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들까지 제가 공유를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링크 일단 구독, 일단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완전 백 퍼센트 무료로. 이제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여기 공일공 삼삼일 사오육일 이제 여기 제, 이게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거 여기에다가 체인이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요 딱 두 글자만 지금 바로 저한테 문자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일단 구독은 누르고 나서 지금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매수에 대한 타점 그리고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들 제가 계속 확인을 해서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바로바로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문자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만 좀 드리는 혜택이기 때문에 저는 이 뒤에 나오는 지금 이 상승 파동 요거는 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제가 공략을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또 이제 저를 이제 좀 구독을 해주시면은 제가 신규로 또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다 같이 공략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 이번에 이제 크로노스, 지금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공략을 한번 같이 해드렸었는데 제가 이거를 처음에 삼백이십 원 정도일 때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이제 크로노스의 거래량이 빵 하고 터져야 되는 가격대는 지금 대략적으로 삼백삼십 원 정도, 삼백삼십 원 정도 보시면 좋다라고 제가 분명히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죠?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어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지금 여기 삼백삼십 원의 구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빵 터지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의 흐름 나와줬습니다. 사실 좀 굉장히 운이 좋긴 했었죠. 그래서 이제 그저께 같은 경우에는 고가가 이거 오백사십 원까지 올랐었는데, 그래서 우리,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는 제가 이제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굉장히 꽤 큰 수익이 났었던 좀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 크로노스. 그러니까 이제 항상 코인은요, 이렇게 우리 홀더 여러분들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이렇게 좀 정해져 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체인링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또 같이 한번 새로 공략을 해보자고요. 그래서 만약에 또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들 저도 나도 같이 한번 좀 공략을 같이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 제 번호 여기에다가 이거는 숫자 삼, 숫자 삼 하나만 꼭 남겨놔주세요. 요것만 또 이렇게 남겨놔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이렇게 신규로 급등하는 코인들 같은 경우에 있으면은 진행할 때 제가 이제 그것들도 다 이제 매수가랑 매도가 얘네들도 다 같이 해가지고 우리 홀더 여러분들한테 다 공략 같이 해드릴 겁니다. 실시간으로 다 문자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 그냥 업비트 켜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매매하시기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쨌든 이 지금 이 체인링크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제 곧 돌파 나오면서 충분히 시원하게 급등 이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있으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 이거 꼭 매도하시지 마시고 조금만 홀딩해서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준호 트레이더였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